이거 완전 현대인들한테 진짜 추천하는데 이게 한번 사용을 해보면 이 시원한 맛을 끊을 수가 없어요. 입 터지지 않고 참을만 합니다. 베이스가 유난히 잘 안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안녕하세요. 메이크업 아티스트 유수입니다. 유월 올영 세일 다들 잘 즐기고 계신가요? 이번 세일은 다가오는 여름 준비를 해놓으면 딱 좋은 시즌이라서 여름 필수템을 준비해 봤으니까요. 이번 영상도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. 얼굴이 뜨거우면 모공도 많이 늘어지고 화장도 잘 안 먹기 때문에 쿨링감 있는 제품으로 얼굴의 열감을 잘 내려주는 게 중요한데요. 이 셀퓨전씨 쿨링 패드가 피부 열감을 진짜 잘 내려주더라고요. 이 패드는 엄청 얇고 촉촉해요. 그래서 밀착력 있게 굉장히 잘 달라붙는 그런 패드고요. 붙였을 때만 시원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뜨뜻해지는 그런 패드가 아니라 계속 계속 시원하게 유지가 잘 되는 쿨링 패드고요. 약간 민트같이 좀 시원한 그런 느낌으로 계속 계속 유지가 잘 되는 쿨링 패드라서 얼굴에 열감을 내려주고 싶을 때는 꼭 사용하는 패드입니다. 그리고 패드를 붙일 시간은 없는데 얼굴에 열감을 바로 내려주고 싶을 때 사용하는 크림이 있는데요. 리얼베리어 아쿠아 수딩 크림입니다. 이 크림도 셀퓨전씨 패드처럼 바르자마자 어마어마하게 시원하다고 느끼는 그런 크림이에요. 어, 발랐을 때 시원하다는 느낌보다는 냉장고에서 금방 꺼낸 그런 크림처럼 차갑다라고 느낄 정도로 시원한 쿨링감이 느껴지는 크림이고요. 잔여감 없이 싹 스며드는 제형이기 때문에 여름에 답답하거나 무거운 느낌 없이 굉장히 산뜻하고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얼굴에 열이 많이 올라와서 모공이 잘 늘어지거나 베이스가 유난히 잘 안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쿨링감 있는 제품들을 사용해서 얼굴에 열감을 잘 낮춰주면 베이스도 잘 먹고 또 모공 관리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쿨링감 있는 제품 꼭 사용해보시는 거 추천합니다. 다음은 넘버즈인 오 번 토너인데요. 여름에 가장 많이 늙는다고 하잖아요. 자외선 노출이 많기 때문에 선크림을 발라서 예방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항산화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. 넘버즈인 오 번 토너가 수분감 많은 제형에 마무리감도 산뜻해서 여름에 가볍게 바르기 정말 좋고요. 여러 번 레이어링해서 발라주면 수분감도 잘 채워주고 또 피부 안색도 밝아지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름 스킨케어템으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얼굴도 이제 열이 많이 오르지만 두피에도 열이 굉장히 많이 오르는 계절이 여름이잖아요. 두피도 우리 얼굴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관리를 꼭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. 스팀 베이스 scalp scaler가 제가 사용해본 scalp scaler 중에서 가장 쿨링이랑 진정이 잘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. 제가 머리에 열이 좀 많이 올라오는 편이기 때문에 머리카락도 좀 잘 빠지는 편이고 또 두피 상태가 좀 좋은 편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이 scaler를 꼭 사용을 하는데 이 scaler를 사용했을 때 두피 열을 굉장히 잘 내려주기 때문에 엄청 시원하고 상쾌한 느낌이 들어요. 또 사용을 하고 헹궈내고 나서 드라이를 해줄 때는 금방 두피의 열이 다시 오르는데 요거를 사용했을 때는 드라이를 해줄 때에도 두피가 엄청 시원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그만큼 두피 열을 잘 내려주는 제품이라서 여름에 뜨거운 햇볕에 자극받은 두피를 잘 케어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. 이게 워터 제형인데 약간의 점성이 있어요. 그래서 거품도 굉장히 잘 나고요. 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는 부분에 이렇게 발라주기에도 굉장히 편합니다. 살짝 팁을 드리자면 이걸 정수리에 먼저 바르고 뭐 뒤쪽이나 옆쪽 이런 데 발라주느라고 이렇게 숙이게 되면 정수리에 발라놨던 게 이렇게 얼굴로 이렇게 흘러내리면서 얼굴이 <laughs> 엄청 시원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바르실 때에는 뭐 뒤통수나 아니면 이렇게 옆쪽은 먼저 발라주고 나서 정수리를 가장 마지막에 바르는 걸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두피가 늙어서 이렇게 처지게 되면 그게 주름이 돼요. 그래서 두피 관리 꼭 해주시고요. 이거 완전 현대인들한테 진짜 추천하는데 이게 한번 사용을 해보면 이 시원한 맛을 끊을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두피도 굉장히 청결하게 유지가 잘 되고 시원하고 상쾌하고 쾌적한 여름을 나고 싶다면 이 두피 scaler 진짜 꼭 사용해보세요. 여름에는 피부 노출이 많아지는 만큼 수분 손실도 많아지기 때문에 바디로션 꼭 발라주셔야 되는데요. 락토덤 로션이 제 최애 바디로션입니다. 락토덤 피부에 유익한 생보습 로션이 부드럽고 가벼운 발림성으로 빠르게 흡수가 잘 되는데요. 축축하거나 미끈한 잔여감도 없고 자극도 전혀 없고 건조함도 굉장히 잘 잡아주는데 향도 무향이에요. 그래서 호불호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. 한 번에 되게 시원하게 <laughs> 잘 나오는 제품이라서 한 번 짜서 뭐 팔 바르고 또 한 번 짜서 다리 바르고 이렇게 팍팍 바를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저는 무향으로 사용을 할 때도 있고요. 뭐 향수나 아니면 다른 바디로션이랑 믹스를 해서 좀 더 향기나게 사용을 할 때도 있습니다. 발림성이랑 보습력이 여름에 딱 쓰기 좋은 제품이라서 정말 추천하는 바디로션이고요. 요거는 제가 한 두 달 전에 시딩으로 받은 제품인데 너무 좋아가지고 다 써버려서 요렇게 내돈내산까지 한 제품입니다. 이게 진짜 좋아요. 온 가족이 다 쓰기 너무 좋기 때문에 여름에 꼭 사용해보세요. 이거, 이거 다 끝났나? 위글위글. 아깝다. 너무 귀여워. 이제 옷이 얇아지니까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어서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요. 단백질 쉐이크 중에서 요 잇더핏이 진짜 맛있더라고요. 다이어트를 하면 맛있는 걸 못 먹는 게 가장 괴롭잖아요. 그런데 요 잇더핏은 진짜 세 가지 맛이 다 맛있어요. 미숫가루 맛은 제가 딱 좋아하는 곡물 맛이고, 고구마 맛은 우유나 두유에 타먹으면 진짜 고구마 라떼를 먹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맛있는 고구마 맛이고요. 초코 맛은 딱 상상하는 그 초코 우유의 맛이라 가지고 요거 세 개만 딱, 지금 두 개밖에 없지만 <laughs> 세 개만 이렇게 돌려 먹어도 하나도 지겹지가 않고 매일매일 맛있게 먹을 수가 있고요. 후레이크가 들어가 있어서 그래도 마시는 것보다는 씹는 맛이 있기 때문에 좀 더 포만감이 느껴지는 단백질 쉐이크고요. 칼로리에 비해서 단백질 함량이 높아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먹고 있는 제품입니다. 올영 랭킹템에 있는 다른 단백질 쉐이크들도 먹어봤는데 끝맛이 좀 텁텁하거나 또 너무 인위적인 단맛이 난다거나 후레이크 양이 적어가지고 씹는 맛이 부족해서 포만감이 좀 덜 느껴지는 그런 제품들도 있더라고요. 저는 저녁 한 끼는 이 단백질 쉐이크를 먹고 있는데 입 터지지 않고 참을만 합니다. 여름에는 습하고 덥기 때문에 특히 속눈썹이 굉장히 축축 잘 처지고 또 번지잖아요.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가 굉장히 고정력이 좋습니다. 이 컬픽스 마스카라는 제 애정템으로 소개를 하기도 했는데요. 컬픽스라는 말이 딱 맞게 컬의 고정력과 유지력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. 마스카라에 투명 픽싱 카라를 더한 그런 느낌으로 컬을 잡아주는 그대로 고정이 굉장히 잘 되는 그런 제품이고요. 워터프루프 효과도 좋기 때문에 번짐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한 올 한 올 깔끔하게 바를 수 있는 마스카라라서 뭉침 없이 마스카라 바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이고요. 자세한 리뷰는 여기 위에 영상 참고해주세요. 마지막은 제가 요즘 엄청 빠져있는 립인데요. 에뛰드 오버 글로이 틴트입니다. 촉촉한 립 좋아하시면 이건 진짜 꼭 써보셔야 돼요. 컬러가 맑고 선명하게 발색이 되는데 쫀쫀하고 탱글한 광택이 아주 예쁘게 올라옵니다. 촉촉한 틴트는 수분이 날아가면서 입술이 금방 건조해지기도 하는데요. 에뛰드 오버 글로이 틴트는 립 케어를 한 것처럼 촉촉함이 오랫동안 잘 유지가 되고요. 하루 종일 수정 화장을 하지 않아도 될 만큼 컬러 착색도 잘 되고 유지력도 좋아서 요즘 진짜 매일 쓰는 틴트입니다. 제가 오버글로이 틴트를 사용했을 때 입술에 뭐 발랐냐는 질문을 좀 많이 받아가지고 댓글로도 여러 번 알려드렸는데요. 오늘도 오버글로이 틴트를 발랐습니다. 그만큼 손이 진짜 잘 가는 제품이고요. 이렇게 신상 컬러도 새로 나왔더라고요. 와인이 생각나는 오묘한 쿨한 컬러인데 겨울 다크톤인 분들이 사용하기 너무너무 예쁜 컬러고요. 여름에 이렇게 발색이 잘 되고 착색이 잘 되는 틴트를 사용하시면 워터파크나 또 물놀이를 갔을 때 입술 색을 계속 유지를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추천하는 틴트고요. 컬러도 다양하고 데일리로 진짜 손이 잘 가는 틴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올리브영 추천템을 보여드렸는데요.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그럼 조만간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